에? 아, 같은 그거요? 몰라? 저 진짜. 가만히 있어, 나온다. 폴짝 폴짝. 아유, 형 모종의 세월 해야지. 아, 모종의 세월 해야지. 아, 형, 아, 뭐 할까, 형? 형 얘기해, 형. 형 나와서 여길 봐, 형. 왜 그쪽, 이쪽이야, 형, 이쪽이야. 모종의 세월, 형? 응, 알았어. 형 미안해. 모종의 세월부터 해야 되겠다. 왜냐면은 형 뒤에 봐봐. 얼굴이 완전 이상해. 조폭이요, 저기는. 잠깐 형이 좀 참어. 잉? 저쪽부터 하고 와야 돼. 모종의 세월부터 가자. 잉? 그것도 디스코 버전이 있을 거야. 네? 모종의 세월로. 형 모종의 세월부터 갈게요, 형. 근데 형 몇 살이에요?
이보다 많아.
아, 그러니까 내가 올해 92살인데. 82? 저런 새끼 내가 92살이네. <laughs> 계산이 안 세네. 형 고마워. 돈 앞에서는 나이 같은 건 상관없다. 돈만 주면 다 형이야. 없어? 리듬을 바꿔보라. 모종의 세월로 한번 가겠습니다. 박수 좀 치고 그래. 어우. 씨. 동지서 달린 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은 근심으로 지새우는 어머니 마음 인모의 장주는 늙어만 가시는 한없이 이어지는 모정의 세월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이 일지 어머니 가슴에니 물결만 녹네. 저거 샤 길고 긴 여름날에 짧기만 한 것은 언제나 분주한 어머니 마음 정성으로 기른 자식 모두들 가버려 근심으로 얼룩지는 모정의 세월. 가지 마른 나무에 바람이 일으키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도네. 차렷. 형님 어떻게 마음에 들었어? 괜찮았어요? 이제 아이고 나 원래 들어가다 형 알았어. 형 이제 하려고 그래. 이제 형 하려고 그래. 인상 쓰지 마. <laughs> 아까 형님 노래 뭐였죠? 잊어버렸죠? 진짜 금방 까져. <laughs> 다른 거 하나 신청하시죠 형님. 강원도 아리랑? 아까 걸 해버릴 그 강원도 아리랑. 그 사람 주저 눈깔 빠집니다. 눈깔 빠져 보다가 강원도 혹 들리다가 혹 붙여놔버리고 <laughs> 대충 그냥 노래하려고 했더니 강원 형! 형 정말 듣고 싶은 노래가 강원도 아리랑이에요? 그냥 10,000원 갖다 주. 10,000원. 너 같으면 주고 싶냐? 요새 아까 최저시급이 뭐 7,800원이라는데 노래 한 방에 10,000원인데 아이씨 아깝지 안 되지. 응. 알았어. 에? 아무거나 해. 고마워. 형 고마워. 앞에 형수야? 앞에 형수? 형수 오늘 밤에 꼭 인심. 아 형수야? 예? 언제요? 아, 예, 예.
사랑은 아무나 하냐고요? 고자들은 못해요. 예, 아니 이제 뭐 이제 아니 이쪽은 10,000원 주고 노래 시고 아까 저거 5만 원 주신 분은 뭐 5곡 해야 되냐? 참내 이거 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저 언니 눈구녕 보시오. 독살맞게 생겼습니다. <laughs> 안 하고 뭐 있으면 좀 이따가 달려가지고 내 머리끄댕이 다 잡아 뜯을 것 같아가지고 해야 쓰겠네. <laughs> 그러면은 얘네 저쪽도 너무나 막 어려워요. 사랑은 아무나 안 하니까. 어디요? 서울에서 여기까지요? 미쳤습니까? 여기까지. 뭐 그 집 보려 여기까지 왔어요. 예? 아, 이렇게 가다가 돌아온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저는 더 멀리서 왔어요. 저는 예, 제주도 우다집이. 돈 벌랜 여기까지 제주도에서 예, 배 타고 완. 아유. 저 사랑은 아무나 하나. 이쪽은 이제 나중에는 네 멋대로 해라, 내 멋대로 하나 하고, 지금과 저는 두 곡만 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실은 배가 고파서 안 되겠습니다. 누나, 나도 아이스커피 좋아해요. 아이스커피 좋아해요. 시럽 넣으면 안 돼. 안 돼. 난 단 거 싫어. 난 단 것도 싫어하고 막 그런데 왜 이렇게 살이 찌지? 먼저 사랑은 아무나 하나 먼저 보내드리고, 마지막으로 노래 하나만 하고, 마지막 노래는 뒤에서 찍어주세요. 하나 하겠습니다. 먼저 저 누님, 서울 누님, 또 서울 구로구 가리봉동 아니요? 집은? 봉천동이나 가리봉동 쪽 같아요. 아무래도 스타일이. 자, 가겠습니다. 사랑은 아무나 하나. 키 하나 내렸어요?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 아무나 하나, 눈이라도 마주쳐야지. 만남의 기쁨도 이별의 아픔도 두 사람이 만드는 걸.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만나를 찍을까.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Yeah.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흔히 하는 얘기가 아니지. 만나도 만나도 느끼지 못하면 외로운 건 마찬가지야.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하나를 찍을까. 사랑은 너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하나를 찍을까. 사랑은 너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누님 괜찮아. 시켜놓고 진짜 쳐다도 안 보고 잘했어? 어머머, 저 몸매도 흔들린다 그냥. 알았어 언니, 조금만 먹고 와. 자, 이제 저 정말 한 곡만 하고 들어갈게요. 저는 이제 정말 공연은 잠시 후에. 이런 건 이렇게 주지 마세요, 사모님. 한 장만 주셔야지. 저는 13579를 좋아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농담입니다. 아유, 정말 고맙습니다. 요새 경제도 힘든데, 아유, 이렇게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신 소중한 이 돈은 좋은 데 쓸게요. 예, 이따가 여기 끝나고 대구 역전 가서 여자 하나 사 먹어야 좀 안 되겠다. <laughs> 자, 농담이고 고맙습니다. 노래 하나만 제가 하고 들어갈게요. 예, 저는 물건 안 팔게요.
지금 이 시간에 물건 안 팝니다. 관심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앉아 계십시오. 왜냐하면 물건 판다면은 다 가세요. 사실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 먹고 살려고 물건 팔아야 됩니다. 근데 그냥 다 그냥 가시니까 다음 우리 공연자가 사람이 없으면 안 돼요. 관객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물건 저는 팔지 않고 노래만 한 곡 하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 뒤에 이렇게 계신 분들이 물건 이렇게 하나씩 팔고 그러면 하나씩 사주세요. 생활에 필요한 거. 그러면은 물건 사주시고 필요 없으면 안 사도 되고 박수 한번 많이 쳐주시고 아시겠지요? 자, 노래 하나 주세요. 저는 이제 지금 공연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마이크 테스트 잘 나오나 테스트 한번 해봤어요. 잘 나오지요? 자, 제 미운 사랑 마지막 곡으로 전해드리고 저는 좀 잠시 본 공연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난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싫다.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차비요 인사드리고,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그리고 신세대 품바 아주 귀염둥입니다. 아유, 그냥 깜찍합니다. 깨물어주고 싶어요. 그 앙증맞은 몸에서 뭐 이렇게 재주가 많은지 참 재주가 기가 막힙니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신세대 귀요미 품바, 우리 다홍이 품바에게 마이크를 좀 넘기고 저는 좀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보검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넘겨줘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신영수였습니다.